하이트진로에서 나온 거야 이거?
그런가 봐.
망고링거 하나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또 뭐 사야 된다고? 소주를 사야 돼?
어.
소주면 무조건 후레쉬지. 몇 병 사면 될까? 가길병?
오늘 먹었구나. 가서
리조트 도착. 이렇게 저희가 사온 술들이 진열된 식탁이 있고요. 여기는 소파. 누가 이거 오케스트라 틀어놨어? 여기는 테라스인데 밖에 영랑호가 보입니다. 호수. 모기 들어오니까 창문 닫아놔야겠어. 그 다음에 여기는 침실인데 침대는 없고 이렇게 이불들이 있네요. 뭔가 엠티 온 기분이 나는 것 같아. 자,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. 음. 이거는 우리 친구 어머님께서 만들어주신 닭도리탕. 이거 뭐야? 오징어, 오징어 볶음?
음.
어, 너무 맛있겠다. 대박. 원래 우리 와가지고 밤늦게 요리하려고 그랬는데 요리가 다 되어 있어.
다 저희 어머니가 한 거예요.
<laughs> 예능 프로그램 많이 보셨나봐요.
야, 맥주는 네가 잘 말잖아.
몸매.
존맛.
존맛, 존맛, 존맛. 음.
따라따라. 야, 이거 빼면 또 나오겠는데?
기다려봐.
빼지 마.
따라다라따. <laughs>
따라따라따라.
어, 근데 진짜 맛있게 됐다. 어떻게 이렇게 국물이 진해? 이거 뭐야? 닭다리, 닭다리.
It's doctor.
It's 닭다리.
아, 나 얘기하면 안 되는데.
괜찮아. 얼굴 안 나와. 봐봐. 냄비에 싹 가려졌어.
너 저래놓고서 편집에 내 얼굴 나온 거 하나 따가지고 이 분이라면서.
따가지고 해리포터라면서.
It's doctor. It's doctor. 엄마 친구들이 엄마한테 물어봤대.
음. 뭐라고?
요리 어떻게 하면 잘하냐고.
응.
막 때려 넣는 거래.
아, 애호박이 들어갔네.
아, 또 우리 어머님이 또 내가 온다 그래가지고 또 아유, 그렇게 챙겨주셨네 또. 아유.
엄마님 기억 못하던데?
무슨 소리야. 어머님 나 매년 봤는데. 더 타줘?
신의 손을 보여주세요.
이게 망고 냄새가 나면 안 돼.
야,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아, 너무 많다. 심한데?
아니야 아니야.
술 먹고.
먹어봐.
아, 네가 먹어봐.
내 거 아니니까.
사약을. <laughs> 아! 목을 때리잖아, 알코올이.
불안해.
<laughs> 진짜 내 목젖 나가는 줄 알았잖아.
딱 먹어, 그렇게 먹어.
이번에 학점 사 점 이 정도 되더라?
음, 뭐 진짜?
응.
음.
내 최고 학점이 삼 점 팔이었는데.
다 A밖에 없어. <laughs> 애들이 다 인생 역전이란다.
뭐야? 게임 끊었어? 사이퍼즈?
해보지 않았어. 너 떠나자마자 어, 확 올랐다고.
음. 학점이 올랐다고? 원래 친구 잘 사귀어야 돼.
어.
무슨 소리야? 나 때문은 아니지. 본인이 그때 나를 피씨방으로 인도한 거지 뭐.
아니, 책을 챙기고 나와요. 자리 구하는 데만 세 시간을 돌아다니는 거야, 학교를. 그러면 지쳐서 자야 돼. 결국 못 구하고 자.
그냥 아무 데서나 하면 되는데.
그러니까 내 말이, 난 조용한 데도 상관없거든요.
음, 나는 공부할 때 무조건 먹을 수 있어야 돼. 뭔가를. 뭐 먹으면서 해야 돼 나는.
그래서
삼 점 팔.
그래서 내가 도서관 안 가잖아.
난 신기한 게 똥줄 없는 애들이 너무 신기해. 시험이 당장 코앞인데 긴장이 없어.
똥줄 안 타는 애들?
음.
나 시험 볼 때 한 번이라도 긴장을 해본 적이 없어.
뭐 둘 중에 하나야. 포기했거나 공부에 관심이 없거나.
아니지, 난 자신 있으니까. 안녕하세요. 네네. 네, 네 명이요. 이건 뭐야? 전복?
야, 너 팔, 팔꿈치 담그겠어, 여기다가.
오징어.
저희 그러면 소주 한 병만 주세요.
뭘로 드릴까요?
참이슬로 주세요. 참이슬.
튀기는 거 아니야, 바로?
근데 이게 뭐
이거 씹어 먹자.
먹어 먹어. 맛있어.
가위바위보 할래?
귀여워.
뭐 내장?
자,
응. 나 손이 들어가지고 <laughs> 틈틈 먹고.
다음.
헉, 맛있는데?
맛있어?
씹어도?
약간, 약간 비릿 비릿.
비릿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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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릿. 하나 둘 셋. 짠.
몰라.
볼락.
몰라?
볼락이랑 광어.
어, 자연산.
자연산 광어.
그 자연산 중에.
자연산.
자연산.
너 자연산이야?
아, 자연산 아니야. 나 자연 아니야. 아, 짜증나.
붉은 빛 나는 게 뽀록.
이게 볼락 볼락.
광어는 약간 회색빛.
이게 다 광어 같아. 이게 광어? 여기, 여기는 모르겠다.
아, 아 안에가 볼?
너무 맛있다.
미친년 같아.
이렇게 해줘야 돼. 물개박수 해줘야 돼.
미지인 줄 알았어.
물개박스.
광어, 자연산 광어.
아니야, 완전 좋다.
음, 살 봐봐, 살. 대박, 대박.
아니, 에잉?
같이 먹, 먹는 중이야.
게 비빔밥. 어, 출발한다. 되게 짧지? 솔직히 십오 초는 아니다.
아니야, 더 빨리 가.
한 이 분 된다, 이 분. 되게 금방 멀어진다, 근데. 금방 멀어져. 아바이 마을에서 중앙시장으로 가는 중.
아니, 이상하게 나오는 거 아니야, 이거?
이게 내 얼굴이야.
나 지금 잠 못 잤잖아.
<laughs>
이십 시간 넘게 깨있잖아.
닭강정부터 살까, 그러면? 어디?
중앙.
중앙닭강정. 다 무슨, 다 공중파 나왔나봐, 그치? 에스비에스, 케이비에스 나오고. 중앙, 여기다. 짠!
여기 맛있어. 매콤한 걸로 주세요.
네.
네. 네, 좋아요. 한 판에 구천 원이야? 한 접시에?
오천 원? 아,
구. 실하네. 머리통 이렇게 만져보고 싶어.
안 돼.
와.
예, 이게 훨씬 더 싼 거예요. 그죠? 요즘 회는 발맛이라며.
<laughs> 손맛이 아닌 발맛이라면서 지금.
회는 발맛이에요.
아, 저 뒤에. 어. 여섯 개짜리 아니야?
아, 참이슬이 있어?
참이슬이야.
오, 좋아, 좋아.
십칠 점 팔 도. 십칠 점 팔 도.
맞아요, 맞아요.
맞아, 아이유 거 맞아. 아이유, 아이유 소주.
우와, 진짜 싸다.
뭐야? 하나로?
물 큰 게 사백십 원이야?
진짜 싸다.
진짜 싸네.
오백 밀리리터 값도 안 되네?
어차피 똑같아.
응. 아, 음료수야, 음료수.
음료수는
주스 이런 거 사.
포카리 이런 거 먹을까? 이온 음료 먹으면 술 잘 들어가는데.
포카리? 잘게, 잘게.
포카리 투척. 하나, 둘, 셋, 짠! 반갑습니다.
반서가 너 한 사 년째네, 지금? 여기 온 게?
지겨,
아, 매, 매년?
응.
지겨워 정말.
이제 할 게 없어. 와서 할 게 없어.
똑같아. 너무 큰 거 아니야 이거 인간적으로 진짜?
근데 그거 껍질이잖아.
음, 먹어볼까?
통이야 그냥.
나 원래 껍질 무조건 까서 먹거든?
그니까. 근데 괜찮을 것 같아.
먹어봐.
왕새우.
처음 먹으면 근데 되게 불편할 텐데.
왕새우? 그럼 뭐 그냥 씹어 먹으면 돼? 아그작 아그작?
어, 응. 머리
뼈
알아서.
머리채로 다.
머리도 먹는 거야?
응.
응.
새우 원래 머리 먹어?
응.
응.
헐. 왜 안 먹어?
음.
괜찮아.
눈 있는 거 아니야 이거 근데?
맞아.
눈도 먹은 거야 그래.
이미 먹었어.
맛은 깐 게 낫지. 근데 이게 몸엔 좋지.
아.
키토산.
너무 키토산이야.
음.
음.
안 딱딱해 괜찮아.
어? 아닌 것 같아 이건. 나 내 스타일 아니야 이거.
먹어 그래.
네가 씹은 건 먹어야 돼.
먹어봐.
너무 징그러워.
먹다 보면 또 적응이 돼 근데.
아, 너무 징그러워. 어떡해?
징그럽대.
난 이게 내 스타일이야. 누드새우, 깐새우,
누드새우. 여덟 마리 오천 원. 괜찮아. 여덟 마리 오천 원 싼 거 아니야?
저 잘 못 타요 근데.
오징어회.
저는 무조건 세게 먹어서
오징어회.
먹는 게 맛있어요.
먹게?
세게 타요.
비주얼은 시뻘건데 싱싱해요.
우와.
우와.
우와. 대게살, 그치?
응.
쫄깃쫄깃할 것 같아. 신호등 같아, 신호등.
음.
줄줄줄줄줄줄줄줄.